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의 승리 비결입니다. 다윗의 승리 비결. 다윗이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는가? 오늘 말씀은 어린아이들도 다 아는 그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어떤 경우라도 다윗은 골리앗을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이에요. 근데 결론은 무엇입니까? 골리앗이 아니라 다윗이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별의별 일들이 다 생기지요. 어떤 경우는 제일 늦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돌아보면 또 제일 앞에 와 있고, 또 반대로 또 내가 제일 앞서 있다 생각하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 제일 또 꼴찌에 서 있는 그런 일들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세상의 어떤 상식적인 그런 범위를 벗어나는 일들이 왜 일어나는가 보면 그 뒤에서 하나님의 개입이 있을 때는 항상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그냥 세상적인 싸움이었으면 다윗은 절대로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누가 개입하시느냐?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백 번을 싸워도 백 번 다 다윗이 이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느냐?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승패가 네가 크고 내가 작으니까 네가 이기고 내가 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극히 세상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너와 나의 싸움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면 누가 이길 것 같으냐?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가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이긴 이 승리의 비결을 두 가지를 말씀드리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마시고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백전백승할 수밖에 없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라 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웠어요. 골리앗은 큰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나왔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전쟁에서는 무기가 좋은 군대가 항상 승리를 하는 거예요. 청동기 시대 때 이 청동으로 칼을 만들었어요. 근데 철기 시대로 접어들면서 철기 문화를 가진 나라들이 세상을 지배하기 시작했어요. 강철검을 이 청동기 검을 가지고 이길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철기 문화가 청동기 문화를 지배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논리로 볼 때 골리앗은 세상적으로 완벽한 군장을 갖춘 사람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기골이 장대, 키도 뭐 얼마나 큰지 거의 한 삼 미터에 달하는 그런 키예요. 거, 거기다가 뭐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그런 칼과 창을 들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이 골리앗 앞에 싸우자라고 덤벼드는 사람이 없었어요. 골리앗이 사십 일 동안을 이스라엘 군대 앞에 나와가지고 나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나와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을 모독해도 나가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안이 없으니까 아무도 그 골리앗 앞에 나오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어린 다윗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전쟁터에 징집되지도 않았어요. 근데 아버지가 그 지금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 형들한테 도시락 갖다 줘라. 그러니까 이 도시락을 싸가지고 형들 전쟁하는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도 그 이스라엘에 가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다라고 하는 그 엘라 골짜기가 있어요. 거기에 가보면 그 이제 블레셋 사람들은 그 골짜기에 모여 있고 이스라엘 군사들이 모여 있고, 근데 그 뒷동네에는 보면 또 다윗의 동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도시락 갖다 줘라. 그러니까 요즘 같은 전쟁이 아닌 거지요. 그죠? 도시락 갖다 주러 갔는데 웬 이 거인 같은 사람이 앞에서 이스라엘을 모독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다윗의 마음이 아주 이 분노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참 이 보면은 다윗은 어려서부터 이 거룩한 분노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에 대해서 분개하고 참지를 못했어요. 오늘도 우리가 이, 이런 이 다윗의 모습을 볼 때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 있다는 겁니다. 한 번은 그 제, 제 친구 동료 목사님이 오랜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머리가 뭐 쥐파 먹은 것처럼 막 이렇게 돼서 나는 그 뭐 머리를 잘못 어디 가서 잘못 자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머리가 왜 그러냐 그러고 막 웃었어요. 막 쥐파 먹은 것처럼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랬더니 이 친구가 아주 어, 심각하게 사실은 이 머리를 잘못 깎은 게 아니라 탈모가 생겼다는 거예요. 탈모인데 뭐 탈모도 지금 그렇게 막 여기저기 자기 마음대로 막 빠져가지고 너무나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탈모가 생겼냐 그랬더니 요즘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를 너무 멸시하고 모욕하는 걸 생각할 때 화가 나서 잠을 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순간에 그 얘기를 듣는데, 아, 이 친구가 이 마음속에 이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너무 속이 상하니까 막 머리가 이렇게 막 빠지는 거예요. 욕하거나 말거나 그러고 그냥 나만 잘 되면 된다 그럴 수도 있을 텐데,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안 하고, 그리고 오늘날 교회를 욕하고 이런 걸 들을 때 자기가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참 회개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아, 이 친구가 이런 마음이 있어서 이게 너무 괴로우니까 막 머리가 막 탈모 증상이 생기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아, 다윗의 마음을 가진 목사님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다윗이 골리앗이 그렇게 하나님의 군대를 조롱하는 걸 보면서 그런 이제 의분이 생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골리앗 앞에 내가 싸우겠다 그러고 나선 거죠. 누가 봐도 꼬맹이가 그 저 거인 앞에 어른들 장정들도 나서지 못하는데 사울 왕도 기골이 장대했어요. 사울 왕도 보통 사람보다 이 머리가 하나가 더 있을 정도로 키가 크고 기골이 장대했던 사람이 사울 왕인데, 그런 사울 왕조차도 골리앗 앞에 감히 무서워서 나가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린 다윗이 내가 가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그런데 그래서 이, 이 골리앗이 네가 나를 강아지로 여기느냐 그러면서 막대기를 가지고 나한테 나오냐 그러면서 자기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사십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뭐라 그럽니까? 그 블레셋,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그러면서 물맷돌 들고 나가는 거거든요. 돌멩이 들고. 칼과 창과 단창, 이게 뭐냐? 세상의 방법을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겠다 이거예요. 너는 세상의 방법으로 나한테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간다. 여러분, 우리가 이 다윗이 가만히 보면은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그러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칼과 창과 단창을 가졌느냐? 아니란 말이에요. 칼과 창과 단창과 전혀 다른 돌멩이를 들고 나간단 말이에요. 완전히 다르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이 신비를, 비밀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내 나름대로의 칼과 창과 단창을 우리가 준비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싸워서는 큰 칼과 창과 단창을 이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게 뭐냐? 여러분, 세상과 싸울 때 세상은 서로 비난하고 경쟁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나만 잘 되면 된다는 방법, 또 막 세상 사람들 무리 져가지고 저 사람 왕따 시키자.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걸까요? 반대란 말이에요. 그렇게 나를 욕하고 비난할 때 우리는 선으로 대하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거예요. 악을 선으로 대하는 거예요. 저 공격하고 해도 우리는 용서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우리를 저주해도 나는 하나님의 제단에 엎드려서 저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막 누가 나를 공격해요, 억울합니다, 가슴을 치고 저들 망하는 꼴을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건 사탄의 방법이에요. 세상의 방법도 아니고. 여러분, 싸울 때 누가 나를 욕한다 할지라도, 공격한다 할지라도, 만인이 나에게 덤벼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제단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기도 어떻게 해요? 저들 무너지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하나님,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도 축복해 주시고 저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주할 때 우리는 축복으로 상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미워 죽겠어, 용서가 안 돼. 그럴 때 하나님, 주의 사랑을 나에게 덧입혀 주셔서 저들을 용서하게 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잘 되기 위해서 나를 밟으려고 그럽니다. 저들의 소원대로 잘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싸우시기 시작한다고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그러고 하나님이 하려고 그럴 때 잠깐 제 뒤에 계세요. 내가 어떻게 해볼게요. 하나님은 그냥 뒤에 계세요. 그리고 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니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아니라 네 이름으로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비밀을 알면 우리가 세상에 백 번 싸워도 백 번 이겨요.
내가 자꾸 싸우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 저 사람은 저 큰 칼과 창과 단창을 가졌는데 하나님 나도 뭐 좀 없겠습니까? 나도 좀 그래 싸울 수 있는 뭘 좀 주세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엑스칼리버를 가지면 내가 이기겠습니다. 예? 우리는 그런 생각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칼을 가지면, 물론 하나님이 주시는 칼이 있죠. 그게 뭔지 아세요? 용서의 칼이란 말이에요. 회개의 칼이고 축복의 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앞세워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사십 년을 떠돌 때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 훈련시킨, 왜 사십 년을 떠돌게 했는지 아십니까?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킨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서지 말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전쟁이나 위기가 있었을 때 항상 하나님을 앞세워야 된단 말이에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뭐예요? 하나님이 싸울 것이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욕하면 나도 욕하고, 세상 사람들이 공격하면 나도 공격하려고 그러고, 그거는 칼과 칼이 싸우겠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이게 뭘 의미하는가? 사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지. 하나님께 속했으니 하나님이 싸워야 이긴단 말이에요. 내가 싸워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 비밀을 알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느냐? 시편 이십삼 편에 있는 말씀처럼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신단 말이에요. 아, 정말 하나님이 저 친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이길 수가 있을까? 시간이 지나고 보면 공격하던 무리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공격당하고 지는 것 같고 왕따 당하는 것 같고 이랬던 사람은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걸 본단 말이에요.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요, 이겨요. 저도 여기, 여기 저도 목회를 하고 어, 지금까지 오면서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을 했어요. 누가 공격하고 할 때, 맞아요, 하나님 저는 못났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많은 사람이 공격하고 덤벼들 때도 제 마음속에는 두려운 게 아니라 더 확신이 든단 말이에요. 아, 이 싸움은 내가 이긴다. 왜? 보니까 저들은 세상의 방법으로 나를 공격을 해. 예? 근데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구하고 있으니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니 누가 이기겠어요? 내가 이기지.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려고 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 거예요. 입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러고 내 칼을 주섬주섬 챙기고 있으면요, 그거는 말만 여호와의 이름이지 실제로는 내가 내 칼을 가지고 골리앗 칼하고 싸워보자는 건데 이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경우에 우리 신앙인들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지는 이유가 거기 있더라고요. 보면 이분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인데 싸우는 방법을 보면 늘 세상의 방법으로 싸운단 말이에요. 한번 욕을 해? 나도 참을 수가 없지. 목사님 억울해서 내가 참을 수가 없습니다. 나한테 욕 잘하는 사람 한 몇 명만 붙여주세요. 나도 욕하고 저주하겠습니다. 이러고 지금 덤벼들 때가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물질의 축복을 받을 때도 그렇고 하나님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업을 할 때도 다 하나님, 이 기업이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처분을 진짜 맡겨야 돼. 진짜. 하나님의 것인 줄 아시죠? 두 주먹 꽉 쥐고 안 놔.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려고 그러면 안 줘. 하나님 것인지 아시죠? 그냥 알기만 하시라고요. 그러고 안 주고 붙잡고 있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내 머리를 가지고 경영을 하려고 그러니 되냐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 게 뭔가, 이거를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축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경쟁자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높여버리시는 거예요. 내 대적들을 하나님이 다 치시느냐? 안 쳐. 왜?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려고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이 사람들이 부끄럽게 본이 되도록 나를 높여버리셔서 감히 따라올 수 없게 높여버리신단 말이에요. 네? 제가 이 간증하면 너무 제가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 제가 안 해. 예? 근데 정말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뭐 싸우고 뭐 높아지려고 그러고 전 절대 눈곱만큼도 그런 생각 안 했단 말이에요. 전 그냥 한 오십 명 목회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냥 가족적인 목회하면 좋겠습니다. 어디 가서 수도원이나 할까 그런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뭐 제가 뭐 특별하지도 않은데 무슨 뭐 부흥사, 부흥에 얼마나 많이 다니지? 내가 부흥사인가 생각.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니까 그렇게 되는 거들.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그동안 준비한 것으로 싸우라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사울 왕과 사울 왕이 야, 너도 좀 칼하고 창을 가지고 갑옷도, 갑옷도 좋은 거 입고 나가야지. 그러고 자기 것을 입히니까 사울도 키가 큰 사람이거든요. 다윗한테 맞지를 않는 거예요. 멋있기는 한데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그것을 입고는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의 몸에 맞지 않아. 허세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아마 그래도 맞지도 않는데 그거 입고 나갔을 거예요. 이거 왕이 준 거다 그러고 잘난 척하면서 그거 입고 나가가지고 골리앗한테 맞아 죽었을 거예요. 그죠? 다윗은 그래 허세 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지금 이게 어울리는 게 뭐가 이, 이 좋아 보이는 게 이게 무슨 소용이냐. 다 그거 벗어버리고 평소에 내가 양을 돌볼 때 늑대가 오고 이리가 오면 내가 싸우던 방식, 예, 물맷돌을 가지고 이거 가지고 내가 쫓았는데 이걸로 쓰자. 그리고 그걸 가지고 나가서 물맷돌을 던지게 될 때 골리앗이 넘어지고 쓰러지게 됐단 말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다윗에게 그 물맷돌을 계속해서 던지면서 양떼를 돌보면서 늑대를 쫓아내고 곰을 쫓아내게 하셨던 데는 이유가 있다 이 말이에요. 언젠가 쓰임받도록 하기 위해서 평소에 그렇게 물맷돌을 던지도록 연습을 시키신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나는 그냥 내 양을 돌보기 위해서 던졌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 준비해 오던 것을 잘 준비하는 것이 언젠가 나에게 위기가 왔을 때 내가 싸울 수 있는 그 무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볼 때 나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하나님은 내가 준비하신 것을 반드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제가 컴퓨터를 전공했잖아요. 제가 컴퓨터 사이언스를 전공했단 말이에요. 소프트웨어를, 예? 프로그래밍하고 이론적으로 그런 것들을 다. 근데 제가 신학교를 갔으니 하나도 쓸데없잖아요. 이, 이과 공부하던 게 문과로 와서 하나도 쓸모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은 제가 군대 가서도 컴퓨터 전산병이 돼가지고 그걸 하게 하고, 나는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인데 그 자꾸 이게 뭔가 그게 끊이지 않고 자꾸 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왜 이러시나? 나는 이제 이쪽이랑은 빠이빠이 한 사람인데, 어? 왜 자꾸 그러시나? 요즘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에이아이 시대, 뭐 요즘에 제가 아주 인기 강사가 됐어요. 컴퓨터를 전공한 것 때문에. <laughs> 어디 나가서 그런 얘기하면 신학한 사람이 뭘 한다 그래요? 입 다무세요 이럴 것 같은데 제가 저 컴퓨터 전공했습니다. 정보처리 일 급 기사입니다. 그러면은 아 그래요? 그러고 제 얘기를 들어요. 그러니까 이 <laughs> 챗 지피티 시대에 어떻게 목회할 것이냐. 예? 다 <laughs> 어디 나가서 제가 강의하고 얘기하고 하면은 그 귀를 기울이고 듣는단 말이죠. 야, 하나님이 또 이렇게 쓰시는구나. 이 시대에 또 이렇게 또 쓰임받게 하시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했던 것들이요, 하나도 쓸모없는 것이 없어요. 언젠가 써먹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젊은 청년들도 그렇고 내가 지금 하는 거예요. 그거 그냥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언젠가 하나님이 반드시 받으시기 위해서 그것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뭐 나는 이제 대학 지났습니다. 이제 뭐 가정주부가 되었습니다. 그래도요, 나는 은퇴했습니다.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또 뭔가를 준비하세요. 뭔가를 준비하시면 그것이 또 언젠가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물맷돌, 자기의 것을 가지고 세상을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받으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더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승리 비결 무엇이냐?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자기의 방식, 자기가 잘하는 것을 가지고 나아가서 싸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가만히 새기면서 내가 지금 준비해야 될 것이 있으면 어려서부터 열심히 믿음으로 그것을 준비하시고, 항상 상대를 대적할 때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주전 선수로 내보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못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처분을 따르고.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주의 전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할 때도 하나님, 하나님이 싸워주시옵소서. 나는 그냥 축복하고 좋은 역할은 내가 다 해. 나는 그 원수를 향해서도 축복하고, 그죠? 사랑합니다. 그리고 좋은 역할은 내가 다 해. 그럼 하나님이 다 싸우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모든 거 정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는 비결을 체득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